안녕하세요, 돈입니다. 이번 언박싱은 NutrioneLife의 석류 더 콜라겐이라는 제품입니다. 육십오 브릭스의 석류 농축액이 구십 점 구구구칠 퍼센트 들어있다고 하고요. 생선 콜라겐도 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주요 특징과 판매, 제조 번호, 유통기한 등이 나와 있고요. 자세한 재료명과 섭취 방법, 주의사항 등도 볼 수 있습니다. 해썹 인증도 받았다고 하고요. 이십 그램짜리 젤리 총 열네 포가 들어있는데요. 짙은 붉은색의 젤리로 되어 있고요. 주성분이 대부분 석류이기 때문에 석류 특유의 향도 맡을 수 있습니다.